MSI 모니터 68.5cm, 27인치, FHD 100Hz IPS 아이에르고 피벗 무결점 MP275P는 다양한 기능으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개선해줄 제품입니다. 높이 조절과 각도 조절이 가능해 개인의 편안한 시청각을 맞출 수 있으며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와이드 16:9 화면 비율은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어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하기에 좋습니다. 또한 내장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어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편리하게 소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모니터로 더욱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크로스오버 277FM100 27인치 IPS 100Hz 게이밍 피봇 세로 컴퓨터 모니터는 게임과 작업 모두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IPS 패널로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며 100Hz의 높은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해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피벗 기능을 통해 세로로도 사용 가능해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시 편리합니다. 무결점 품질 보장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크로스오버 277FM100 27인치 IPS FHD 게이밍 피봇 세로 컴퓨터 모니터는 게임과 작업 모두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IPS 패널을 통해 뛰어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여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피벗 기능으로 세로 모드 전환이 가능해 문서 작업이나 코딩 시 편리함을 더합니다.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빠른 응답 속도로 게임에서도 잔상 없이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이 모니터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여 적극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의 FHD IPS 광시야각 100Hz 사무용 피벗 모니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모니터는 각도 조절이 가능해 편안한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와이드 16:9 화면 비율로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IPS 패널 덕분에 넓은 시야각을 제공해 여러 각도에서도 뛰어난 색감을 유지합니다. HDMI 케이블도 포함되어 있어 설치가 간편하답니다. 업무 효율을 높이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